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제 구조가 하나 있는데요. 이 구조가 다면체라는 구조입니다. 그 다면체를 제일 자주 볼 수 있는 곳은 어디냐면 주사위죠. 뭐 주사위. 주사위가 정육면체로 이루어져 있는 건데요. 이 구조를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이, 이 구조를 형성하는 것들을 좀 말씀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이제 세 가지, 아니 네 가지 색깔이 보이죠. 빨간 것, 그 다음에 녹색, 파란색, 그 다음에 회색이 보이는데 이 모두 다 다면체입니다. 각각의 다면체마다 이제 이름들이 있지만 제일 익숙하게 보이시는 것이 이제 이런 쪽 정육면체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런 서로 다른 다면체를 이제 넣게 되면 그러면은 이 삼 차원적인 이 공간을 채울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제일 간단한 거는 정육면체를 그냥 정육면체 박스가 있다라고 생각해 보시고요. 이거를 똑같은 거를 계속 쌓으면 그 삼 차원적인 공간을 채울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다른 모양 갖고도 이렇게 채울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다면체 중에 우리나라에서 알려진 것 중에 뭐가 있냐면 신라 주령구라는 거가 있습니다. 그 경주에 가시면 이 주령구의 모습을 딴 것들을 이제 그 많이 기념품으로 팔고 있는데요. 이게 어디서 발견이 됐냐면 경주 안압지에서 발견이 돼 있어요. 옛날에 칠십 년대. 근데 이거를 발견할 때 이, 이 다면체, 이 주사위라고 볼 수 있는데 신라시대 때 사람들이 사용했던 이제 주사위인데요. 나무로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주사위에 이렇게 한자가 써져 있어요. 이 한자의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 뭐 술 한 잔 먹고 노래 부르기, 그 다음에 뭐 걸리면 예, 벌칙이죠. 벌칙으로 뭐 빙글빙글 춤을 추지, 뭐 이런, 이런 것들이 이제 있는데 여기에 굉장히 그 슬픈 사연이 있습니다. 여기 이 주사위에 관련해 가지고. 그래서 이거를 안압지에서 발견한 다음에 그 조사원들이 이제 안압지 진흙에서 발견했기 때문에 이걸 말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븐에다 넣어놨어요. 근데 그날따라 이제 오븐이 망가져가지고 주사위가 탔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거는 이건 이제 질-, 진짜의 모습이긴 하지만 현재 현물은 없고요. 그냥 모형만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굉장히 재밌는 사실은 그 옛날에 신라, 신라 사람들이 썼던 이, 이 주사위의 모습은 다른 데 잘 발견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로마 사람들이 썼던, 로마 사람들이 썼던 그 주사위들이 있거든요. 그 모양과 신라 사람들이 썼던 게 많이 다른 거죠. 그래서 굉장히 재밌는, 그 당시에 신라 문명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높은 수준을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또 어, 재밌게 놀았다라는 거, 그 다음에 노래 부르고 지금 우리가 노래 부르는 것처럼 비슷한 사람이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런 다면체의 모습이 어디에서 나타나면 이런 물질에서 이제 나타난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한마디로 보면 이 다면체는 진짜 어디서나 보실 수가 있어요. 심지어는 옛날에 그 플라톤이 얘기했던 여러 가지 뭐, 어, 물질이 다섯 개의 원소로 이루어져 있는데 각 물질마다 이렇게 다면체로 다 표현을 했어요. 그걸 이제 Platonic solid라고 하는데, 옛날에 사람들이 사용했던 자기가 전하고 싶었던 여러 가지 생각들을 다면체로 이제 표현했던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굉장히 재미있게도 지금 이십일 세기에서도 다면체가 계속 사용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게, 보시면 되겠습니다.